확실히 춥다 오늘, 그치? 어? 아, 나 가서 그거 해야 되겠다. 뭘? 가서 저거 넣어놔야 되겠어. 까먹었지? 응? 응, 응. 그 소켓, 소켓.
아, 오케이.
응. 소켓을 넣어주고. 띵띵띵띵. 근데 이걸 찍으면서 갈 수 있어? 어? 지금 찍고 있긴 한데 이걸 찍으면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아, 어. 제 입장 어려우세요?
네.
목소리 많이 날카로워요. 조심해주세요.
티켓 확인 후 게이트 맞춰서 입장 부탁드립니다. 입장하실 때 소지하신 팔찌와 티켓 미리 준비해주세요. 통로에 서 계시지 마시고 계속해서 이동 부탁드려요.
Please leave the first, second, and third floors of the auditorium, and the exits are as follows. In case of an emergency, please check the location of the emergency exit closest to the seat you are currently sitting in. In the event of an emergency, please evacuate in an orderly manner, following the direction of the arrow according to the guidance of the staff.
아니 없던 일이야 지금.
알겠습니다. 천러의 승부욕이 자극됐어 지금.
오케이, 다시 시작인 거야.
나는 오히려 좀 쉬운 걸로 해도 되는데. 뭐야? 굳었어. 뭐야?
어, 좀 어려. 그러니까 쉬운 거.
어려운 거 해, 아니 쉬운 거 하자. 어 이거 이거 하자. 이거 괜찮은데? 너무 어려운 거 할 필요 없어. 아 아니면 이거 하자.
진짜 모르겠다. 시즈니 분들은 스무디.
멤버 찬스 써, 제노야 멤버 찬스.
어, Don't need your love. 후, 후, 후.
요거 요거 제노 제노 요거.
아, 아, 아. Thank you.
어, 내가 많이
혹시 한 번에 뒤집으라고? 요!
야, 이게 한 번에 갈까?
아니야.
천러야. 자, 준비 시작.
네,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잘했어, 잘했어.
진짜 너무 귀엽다.
귀엽다.
이쪽으로 오세요.
아, 어이구.
아, 이거 이거 나도 써야겠다. 자, 마크 꼴찌.
하나, 좀 더 붙어야 돼. 하나, 둘, 셋. 오랜. 바이바이. 조심히 가. 바이바이. 네, 일 번.